다시 이십 대 돌아가면 저는 연애를 열심히 하고 싶어요.
지금 태연이 형 보는데요, 이거?
아!
지금 미자님 이거 맞아.
맞아요.
해가지고.
왜, 왜 그랬나 싶어요.
아니, 그...
<laughs> 왜, 뭐 때문에 그래요?
아, 왜 그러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네네네.
예, 성장 스토리 엄격한 얘기하는데 어디 생트름을 하고 있어.
아, 그래.
조용히 가려, 가리고 지금 조용히 아닌 척.
예. 조용히 가린데 왜 이게 나, 나, 나를 보고 하냐고.
아닌 척. 그럼 이쪽을 보고 할 수 없잖아요.
예.
해장을 하면서.
어, 해장을 하면서.
그럼 뭘 시켜야 돼요? 여기 전골 시켰으니까. 대리님이.
일단 저희 메인 메뉴가 양평해장국이니까
아, 양평해장국.
그래, 그거 가야지.
양평해장국이랑 순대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저 순댓국, 순댓국 좋아해요.
저, 저 순대국밥 좋아해요.
저희가 얼큰 순댓국이 있어요. 저희가 첫째, 둘째거든요, 이렇게.
오.
아. 원래 이 양 들어간 게 그게 양평해장국 약간 시그니처잖아요. 그죠?
네, 맞아요. 이게 천엽하고는 조금 다른 게 소의 위에서 이게 부위가 조금 달라요.
음. 맞아, 맞아.
일, 이 번이 양이고 삼 번이 천엽이거든요.
아.
그래서 약간 식감이 조금 더 꼬들꼬들하고 약간 담백한 맛이 납니다.
음. 양평해장국에서도 양평해장국 먹어줘야 되거든요.
난 진짜로 너무 좋아요.
네? 왜? 왜? <laughs>
이런 방송에서 아까 전골에다 먹다가 해장국을 주네.
어. 원래 이게 찐이거든.
저는 순대.
저는 양평해장국.
저도 순댓국.
저도 양평해장국.
국물부터. 근데 아까 정, 전골 너무 맛있어갖고.
음, 어, 완전 맛있다.
맛있죠?
네.
선지랑 이게 양이죠? 이게 이렇게 너무 푸짐하게 이렇게 들어있는.
네, 맞아요.
아예 우리도 아까 그 미자님이 국밥 좋아하신다니까.
아, 예, 예. 이미 밥을 좀 마-, 말아 먹고 있습니다. 어, 예.
저도 저도 싹 말았어요 지금. 예.
밥을 반 그릇을 말아야 돼요.
맞아, 맞아, 맞아.
아 그래요? 저는 다, 저는 다 말았어요.
<laughs> 이게
다 말았어 나는.
맞아. 반씩 말아야 돼.
이상하게 밥 말아서 먹다가 다 먹으면 다 남은 반을 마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 그죠?
맞아요.
예, 또 한 잔 먹어야지.
아, 일단 또 한 잔 또. 아, 또.
예.
저 이, 이 부 안 찍어요?
아,
<laughs>
아 카메라 돌아가는데 뭐 되겠지.
짠.
장인으로서 솔직한 평가.
진짜 얼큰하고 되게 깊어요. 순댓국도 얕은 국물이 있는데 되게 풍미가 엄청 깊어.
예.
아, 깊은 맛.
진한 거 있죠? 나 왜 이렇게 열심히 하지? 어, 왜 이래? 나 순간 놀랬어 지금.
아니 찐이니까 아니야. 근데 진짜 맛있어. 진심 맛있어.
어, 맛있어, 진짜.
그래요. 그래서 다들 올해 뭐 이루고 싶어요?
아,
아, 진짜 술자리인 줄.
새해, 야, 새해 목표, 야, 술자리 무조건 해야지, 이런 거.
내가 말하고 너무 창피했어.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이어가야 돼.
네, 올해 그래도 일사 년인데 목표, 소망.
네. 목표 있어요, 진짜? 올해 목표?
전 진짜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저는 열린 길로 가기 때문에 따로 길을 옛날에 늘 목표가 있을 때는 그게 안 됐는데
어?
음.
모든 걸 내려놓으니까 길이 열리고 그냥 그 길 따라 그냥 계속 그 길만 보고 열린 대로 가고 있어요.
나랑 똑같아. 어, 약간 너 뭔가 평행이론이야.
어, 저 약간 그러네요? 어, 진짜로?
<laughs> 나랑 똑같아.
뭐 소위 말하는 버킷리스트라 그러잖아요. 이건 좀 해봐야지 뭐 이런 거 있잖아.
아, 해봐야지.
나이 좀 들고 나서 남편이랑 둘이 라디오 한번 해보고 싶다. 디제이 같은 거.
아, 부부 라디오.
아.
네, 되게 재밌거든요. 좀 친구가 없고 되게 항상 혼자 있는 스타일인데 문자가 와요. 그 청취자들.
음.
이제 맨날 오는 분들 와가지고 수다 떨고 막 그게 너무 재밌었어요. 잔잔하게 좀 그렇게 노후를 보내고 싶어요, 남편이랑.
라이브로 그렇게 할 수 있잖아요.
술 안 먹고 <laughs> 맨정신에 좀.
맨정신에.
예. 제가 라디오 할 때 재밌었던 게 휴대번호 뒷번호가 와요. 휴대전화번호.
네.
그 번호를 외워요, 나중에는. 어, 칠사칠하나님 이번에 뭐 아들이 수능 봤는데 이걸 이제 외워요.
아.
자주 오니까.
어.
그러면은 딱딱 번호만 보면 누군지 아는 거예요. 그게 되게 재밌었어요.
어.
그분 입장에서 너무 감동이겠다. 사사팔이.
어, 사사팔이님.
예, 제 차 뒷번호인데 차 좀 빼주세요. 술 많이 먹었네요, 제가. 위하여 한번 할까요? 자, 우리 행복을, 제가 위하여만 해주세요.
위하여.
제가 행복을, 건강을, 남호연을.
알았어요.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저런 씨. 각자 어릴 적 꿈이 뭐였어요?
초등학교 때부터 화가가 꿈이어서 계속 그림 그리다가 이제 미대를 간 케이스고, 원래는 육상 선수였는데, 예, 학교 대표 달리기 선수였는데 이제 다리를 다치면서 다시 그림으로 이제 갔어요.
예?
예중을 보내려고 부모님이 입시학원에 넣었는데 초등학생이잖아요.
네.
초등학교 오 학년 때인데 스파르타 학원인 거예요.
음.
그래서 첫 기억이 뭐냐면 학원 문이 열려서 들어갔는데 애들이 의자 위에 다 일어나 있는 거예요. 어린애들이 의자 위에 들어가서 앉아요. 그러면 하얀 이제 스케치북을 해놓고 사비연필이 있어요. 그걸로 시작하면 이걸 칠해요. 이제 이 손 빨리 움직이는 연습인데 막 한 다음에 뭐 일 분 삼십 초 이렇게 지나면 쌉!
아.
이러면 이제 다 의자 위로 올라가요.
어머.
그러면 이제 빈틈이 있는 애들이 있잖아요. 그럼 맞는 거예요, 그때부터.
어머.
이제 옛날 얘기니까.
아, 옛날이긴 한데 그래도 와, 무자비하다 진짜.
예. 그리고 막 필기 학원도 붙어 있는데 거기도 이제 막 이만큼씩 이제 외울 거 줘가지고 매일 시험 봐서 이제 틀린 개수 맞고, 참 초등학교 때부터 이제 맨날 코피 터지고 이제 그거를 이제 몇 달 하다가 부모님이 야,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네, 그냥 나중에 이제 예고 가자. 지금은 이제 중학교 때까지는 너 좀 편하게 있어라. 그렇게 정말 열심히 달렸던 것 같아요.
그렇게 막 이게 스파르타식으로 했지만 그걸 다 포기 안 하시고 견뎌내셔가지고 그래도 내노라는 홍대 나오셨잖아요.
뭐 옛날, 옛날 일이지만 예, 그랬, 그랬죠.
위대하면 또 홍대를 딱 오셨으니까.
지는 거를 좀 싫어해서 스스로를 많이 괴롭히는 스타일이에요.
음.
아.
아.
네,
본인, 남이 엄격한 게 아니고 본인한테 스스로 엄격하게 해가지고
맞아요. 왜, 왜 그랬나 싶어요, 진짜.
지금
네? 왜 뭐가?
<laughs> 아니, 왜 그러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네네네네.
예, 예, 네. 아니 그,
왜, 뭐 때문에 그래요?
지금 성장 스토리 엄격한 얘기하는데 거기서 생트림을 하고 있어.
아, 그래.
앞에서 자꾸.
그래서 조용히 가려, 가리고 지금 조용히 아닌 척.
예, 조용히 가는데 왜 이게 나, 나, 나를 보고 하냐고.
아닌 척. 그럼 이쪽을 보고 할 수 없잖아요.
에이, 뒤를 돌리든가.
아, 그래서.
내, 나는 괜찮아, 내 면상에서.
이렇게 하면은 또 카메라에 너무 이상해 보이지.
어? 내 면상은 괜찮냐고 생트림이 나오는데.
맞아요.
해가지고 사 년 연속 장학금 받으셨다고?
일 학년 때는 조금 놀았어요. 그때는 이제 뭐 그냥 친구들 따라 뭐 나이트클럽 이런 데도 가보고.
또 홍대가 그때 신촌이랑 홍대 문화가 얼마나 좋았어.
네, 그때 이제 엠비랑 클럽도 생겨서 이제 가보고 술도 그때 미팅도 하면서 먹어보고 이제 일
아.
네.
학년 때는 잠깐 그랬고 일 학년 지나니까 내가 미쳤구나. 이 노는 거는 남는 게 없고 남는 건 학점인데 평생 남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그때 휴대폰을 없앴죠.
그쵸.
이제 대학교 이 학년부터 휴대폰이 쭉 없었어요. 그래서 아예 그냥 작업실 틀어박혀서 공부하고 그림 그리고.
음. 와, 대단하다.
아니 근데 지금은 후회가 돼요.
어.
왜 이십 대 때 제가 내내 그렇게 살았나. 십 대 때부터 이제 쭉 그렇게 살았는데 부모님이 이제 그 학비를 대주시는데 되게 비싸요.
비싸죠.
미대니까.
엄청 비싸지.
이 뽕을 뽑아야 되겠다 생각해서 이제 법대나 이런 수업까지 다 들은 거예요.
음.
뭐 육십 학점을 채워야 되면은 뭐 팔, 구십 학점을 채워가지고 막 다 채워가지고 듣고 거기서도 이제 막 에이뿔을 받고 어쨌든 막 미쳐서 살았던 것 같아요. 공부하고 그림 그리고 막 계속 그렇게 살았어요.
근성이 <laughs> 진짜 보통이 아니다.
그러니까 그게 쉽, 쉽지가 않아요.
어.
예.
되게 비슷한 성향인데, 근데 저는 <laughs> 약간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지나가면 안 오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오늘도 지나가면 안 오잖아요.
예.
아니지.
이, 이런 거에 되게 어릴 때부터 많이 이렇게 포커스를 둬서,
열심히 살아야 돼.
음.
감사할 줄 알고.
어, 그래서 좀 하고 싶은 거를 좀 다 하긴 했거든요.
<gasps> 음.
그러니까 약간 노는 쪽으로. 그 여름에 막 이제 웨이크보드 이런 거 막 빠지 갔잖아요.
예.
저 빠지에서 출퇴근을 했거든요. <laughs> 그럴 정도로 막 이렇게 다 해서 약간 지금에 와서 생각했을 때, 와, 그때 하길 너무 잘했다. 왜냐면은 사십 대 때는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몸이 안 되고 체력이 안 되고 여러 가지가 막 열정도 안 되고 그래서 아, 그때 하길 잘했다 하는 것들이 많은 걸 보니까 나름 그건 나쁘지 않았네? 뭐 이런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
저는 이십 대 때, 스물한 살 때 제외하고는 연애도 해본 적이 없고,
아,
에?
왜냐면 핸-, 핸드폰이 없었으니까. 그러니까 대학교 때 삼 년 없앴고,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독하다.
그 독서실 책상을 아버지가 조립해서 만들어줘서 독서실 책상에서 공부하고, 스터디를 일곱 개 하고, 그다음에 벽에 전체에 크로마키 파란색 붙여가지고 이제 그 캠코더하고 설치해서 뉴스랑 뭐 계속 연습하고, 세 시간 잤나 하루에?
와.
나는 연애 관심이 없어도 계속 대시를 했을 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이.
대시나 이런 게 있긴 했는데 얘를 내가 사귀거나 술을 먹거나 영화를 보거나 이러면 나는 이제 내 인생 끝난 것처럼
응.
어머.
느껴졌어요.
아, 그러니까 나의 음.
그 잠깐의 낭비? 나중에 이제 서른 돼서 너무 후회한 게 뭐냐면 너 뭐 좋아해? 라고 했는데 모르겠는 거예요.
아.
친한 친구 한 명이 있는데 이제 그 서른 살에 같이 잘 일이 있었어요. 친구하고 이렇게 누웠는데 저는 그 친구를 보면서 야, 얘는 이십 대 때 아무 공부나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돈 생기면 다 쓰는 거예요. 명품 사고 해외 여행 다니고 맨날 술 먹고. 그래서 아우, 쟤는 어쩌려고 그러냐 저는 속으로 그랬거든요. 근데 같이 이렇게 누워있는데 그 친구가 저한테 야, 나는 내 이십 대가 후회가 없다. 나 정말 행복했어. 그 이후에 제가 우울증 같이 찾아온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너무 힘들게 나를 학대하면서 살았거든요, 저는. 근데 아무것도 잃은 것도 없고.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서른 살에 열심히 놨죠. 그때부터 이제 술도 배우고, 아유, 너무 창피하네.
아니, 아닙니다.
예,
예.
아니, 아니.
그렇긴 했는데 다시 이십 대 돌아가면 저는 연애를 열심히 하고 싶어요.
편하, 편하게 하셔도 돼. 지금 태연이 형 보는데요, 이거.
아!
지금 미자님 이거 맞아. 예, 저도 예, 태연이 형, 예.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오히려 지금 이걸 깨달았으면은 지금부터라도 하시면 좋다, 좋다 이거지.
맞아요.
이제 오십 대 미자님이 그래, 그래도 이십 대 때 못했지만 사십 대 때 네가 원 없이 했잖니. 어? 남편인데 나이트도 가고 막 이렇게 <laughs> 외국도 놀러 가고 그냥 네가 원 없이 그냥 놀았잖니. 왜냐면 늦은 게 아니니까.
그래서 더 술도 열심히 먹고 있고 술 유튜브 자체도 저한테는 되게 일탈이에요.
아.
엄청 큰.
아.
미자님이 지금 오히려 보면 올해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왜? 할 게 많잖아 이제.
음.
내가 못 해봤으니까 할 게 많잖아.
네.
문선이나 봐요. 이십 대 때부터 다 해가지고 지금 뭐 하루하루 그냥 오늘 내일 하면서
할 게 없어. 뭘 해도 그냥 흠. <laughs>
왜 이렇게 잘 받아줘? 오늘 갑자기 새해 왜 이렇게 잘 받아줘?
뭘 해도
아나운서도 음? 도전하셨고 개그우먼은 하셨고 그 지금은 이제 먹방 유튜버로 이제 하시는데 이 세 가지 중에 그래도 아 이거 하면 너무 행복하다.
네. 네. 네.
내가 그래도 나한테 맞는 건 이거다.
먹방이죠. 음.
음.
저는 아나운서 했으면은 그, 그 홍대 때도 똑같아요. 제가 가장 두려웠던 게 들어가고 나니까 전국에서 진짜 제일 똑똑하고 제일 잘 그린 애들이 다 모인 거예요. 근데 아나운서들도 막 몇, 뭐 천 명, 이천 명 막 이걸 뚫고 들어온 사람들이 다 모였으면 얼마나 심해요, 경쟁이.
맞아요. 진짜 난다긴다는 애들 모이거든요.
그럼, 그, 그럼 그때부터 저는 또 저를 괴롭히면서 막 공부만 하고 막 신문 파고 막 이랬을 거예요. 먹방은 너무 편안해요.
음.
저를 내려놓고 그냥 뭐 내가 흘리든 뭘 하든 업든 뭐 취하든 나 스스로를 되게 사랑하게 된 것 같아요. 먹방하면서. 그냥 완전히 내려놓는 과정을 먹방하면서 만났어요.
어.
그 초창기 때 미자네 주막 미자님 걸 보면은 너무 행복한 거야. 그 전에 이제 엠비씨 개그우먼 하셨을 때 활동할 때보다도 오히려 그냥 이게 솔직히 오케이 이건 내가, 내가 떼돈을 벌어야겠다 이렇게 시작한 사람이 누가 있냐고.
그냥 저는 휴대폰 하나 딱 지금도, 지금도 이제 육십만 됐지만 저는 그냥 휴대폰 제 걸로 찍거든요.
응, 그러니까
내 얘기하다가 막 울기도 하고 막 웃기도 하고 쓰러져 잠들기도 하고 너무 행복해요.
누구 눈치 볼 필요도 없잖아. 이런 거지. 이제 노력하는 자도 멋있지만 노력하는 자보다 즐기는 자가 더 있다.
음.
즐기는 거야 그냥 내 일을 이렇게.
항상 즐기시는 것 같아요.
저요?
네.
그것도 문제예요. 근데
지금은 조그만 거 하나하나가 되게 감사하고 행복해요. 진짜 제가 그 우울증 이제 뭐 이렇게 집 밖에 안 나왔던 시간이 있었는데 한 삼 년 지나가지고 이제 밖으로 나왔을 때 처음에 되게 느낀 게 되게 걷는 게 신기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막 새소리가 이렇게 지저귀는데 그걸 못 들었거든요, 오랫동안. 근데 새소리가 들리고 이렇게 햇살이 비추고 막 그 하나하나가 걷는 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감사한 거지.
네. 와, 내가 살아있네? 그리고 와, 이런 햇살이 있었네.
음.
몇 년 만에 나가니까 그 작은 게 하나하나가 지금도 그래요.
너무 행복하고 무슨 맛있는 안주, 맛있는 술 한 잔이 와 행복하다. 이게 매일매일 느끼니까 그 예전에 그 시절이 없었으면 못 느낄 것 같긴.
어.
어, 지금 트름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아니,
아, 화장실 갔다 오라니까. 왜 자꾸 게스트 감동적인 얘기하는데 왜 초를 치고 난리야.
아니 눈 마주치겠다 갑자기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렇게 몰아가시면 안 됩니다.
아.
감탄하느라고 이렇게 한 건데.
자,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손트름.
아, 정말.
이게 내가 반성을 해야 돼. 나도 감사하지만 반성을 해야 돼. 나 같은 타입은 누가 좀 사잖아. 예를 들어 아버지 돌아가시고 보면 이제 더 힘든 상태에 불구하고 괜히 나는 어 우리 집 잘 살아.
아.
또 그런 부류가 있어. 더 시켜.
지지 않으려고.
지지 않게 자, 자격지심으로 더 시켜 더 시켜 더 시켜.
음.
뒤에서 막 후회하고 아유 씨 이걸로 그런 걸 버려야겠네.
에이.
왜 이렇게 한심하게 쳐다보지? 자, 오늘따라 왜 이렇게 한심하게 쳐다보지?
이제 그런 거 버릴 나이 됐잖아.
어? 왜 이렇게 한심하게 쳐다봐?
<laughs>
우리 대리님은 뭐 다른 어, 일에 좀 도전을 하거나.
저는 솔직히 지금 일에 너무 만족을 해서 아니요.
아, 봐봐, 내가 그래서 질문 안 하려고 그랬다니까.
<laughs> 저는 마케팅이란 일 자체에 너무 만족을 해서
아, 맞는구나.
자, 그럼 마케팅 최연소 대리님인데 <laughs> 궁금하네요. 예를 들어 손문선 선생님한테 보고 아, 요거 요거만 고치면은 올해 삼십만 원 만들 수 있다 없다.
제가 아직 안 봤는데. <laughs>
아직 채널 안 봤어.
어, 채널 안 봐도 그냥 느낌만 어, 내가 만들 수 있다 없다 삼십만 원으로.
저 한번 한번 보고 결정해도 되겠어요?
저는 방송을 안 했으면 하고 싶었던 직업은 되게 명확했고요. 아마 그걸 했을 거예요.
어, 유추해볼까요 우리? 유추해볼까요?
어, 한번 맞춰보실래요?
누나 말하기 전에.
약간 교수님?
오! 어.
맞아요? 약간 교수님 스타일이.
그거는 어떻게 보면 저희 엄마의 꿈에 가깝고 제가 딱 하고 싶었던 게 하나가 있긴 있었어요.
아.
자, 난 알아.
뭐요?
손문선 포차 이모.
<laughs> 아, 저는 원래 도서관 사서가 꿈이었어요.
네?
원래 도서관 사서.
어, 나 지금 당, 소름 돋았어.
소름 소리죠? 근데 원래 그게 고등학교 때부터 꿈이었어요.
와, 문선이 누나, 와, 저, 역시 프로 방송, 방송인이라는 게 문선이 누나가 본개편 맞아서 독서 프로그램 있죠? 엠씨 꿰찰라고, 와! 갑자기 생뚱맞게 갑자기 도서관 사서 손문선의 책책책 책을 읽읍시다야.
이천이십사 년 올해의 책은? <laughs>
부럽다. 나, 저는 그런 게 없었어요. 오로지 다시 태어나도 개그맨이고 꿈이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요.
난 이게 더 부러워. 전 이게 더 부러워요.
이렇게 써주셨지만 뭐 도전해보고 싶은 직업이었지만 저는 대리님 그거 맛있어요?
네.
나 내 꿈 얘기.
우리도 남, 남 토크할 때 많이 먹어줘야 돼.
네.
<laughs> 그러니까 인생은 다 이렇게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씩 자기만의 길을 일궈가는 거니까 사실 정답은 없다.
네. 어.
네. 이게 맞나 틀리나를 고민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열리는 대로 가면 돼요.
어.
안 열리는 게 문제인데.
대신 열심히.
맞아. 그냥 열심히 하다 보면 이상하게 신기할 정도로 이렇게 이렇게 길이 열려서 그냥 물 따라 그냥 가면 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그 좋아하는 글귀나 이런 거 있어요?
넘어졌다면 무언가를 주어라.
뼈나가는.
사람들이 그 넘어진 것 자체에 굉장히 집착해요.
음, 그죠.
내가 왜 넘어졌을까? 음. 왜 하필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왜 내 앞에 이런 말도 안 되는 길이 펼쳐졌을까? 근데 그럴수록 자기를 갉아먹기만 하거든. 음. 그냥 넘어졌으면 털고 일어나는데 대신 넘어진 김에 뭔가 주스면 되죠. 거기서 뭔가를 발견했다면 의미 있죠.
이것도 책에서 한 글귀에서 나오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 책 프로그램 <laughs> 너무 잘 어울린다.
그러니까 뭐 하나 들어오기는 잘 어울려. 전, 난 그게 있어요. 어떤 칫솔을 파는 청년이 있었대요. 칫솔 파는 청년이 지하철에서 갑자기 이러더래요. 자, 여러분, 저 오늘 칫솔 몇 개 팔았을 것 같아요.
오, 궁금하네.
갑자기 그럼 사람들이 딴짓하다가 궁금하잖아.
네.
보잖아.
네.
하나도 못 팔았습니다. 사람들이 그냥 웃더래. 보더래. 하지만 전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왠지 아세요? 그래서 사람들이 일제히 딱 하나님 모시고 보더래. 저에게는 다음 칸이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자리에서 사람들이 일어나서 그 칫솔 다 산 거야.
음.
반응 왜 이래?
아니, 감동받았어.
진짜 감동받아서 그래.
<laughs> 뭐? 넘어지면 뭘 주워?
넘어졌다면 무언가를 주어라.
칫솔 주세요.
<laughs> 이부 토크가 직업과 도전이어가지고 관련된 사연이.
아, 직업과 도전이었어? 어, 뭐, 별 얘기 다 한 것 같은데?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하고 싶은 일이 생기면 꼭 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입니다. 현재 프리랜서로 글쓰기, 사진 촬영, 번역까지 다양한 일을 병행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미 많은 일을 하고 있음에도 또 다른 직업이나 부업을 시작하고 싶어요. 주변에서 먹방 유튜브 도전해보라고 하는데 단순히 잘 먹는다고 성공할 수 있는 분야는 아닌 것 같고 지금 하고 있는 일도 많아서 하는 게 맞나 싶어요.
음.
머리로는 이미 포화 상태라는 걸 인지하고 있지만 마음은 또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싶어요. 도전을 하는 게 맞을까요?
그러니까 일을 계속 해야 되는 거야.
어,
일을 안 하면은 막 안 되는 거야. 이런 분들은. 이 여기서 사연에서 지금 제가 생각했을 때 답이 나온 것 같은데 주변에서 먹방 유튜브를 도전해보라고 하는데 저는 요거에서 안 된다는 거지.
어. 아, 주변에서?
주변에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다른 일을 하고 싶어요. 제가 먹는 걸 좋아해서 먹방 유튜브도 하고 싶은데 괜찮을까요? 나는 오케이. 자기가 좋아하는 건 오케이. 근데 갑자기 주변에서 야, 너 이거 잘하니까 그게 없는 거야. 일단 결론 내가 좋아해야지.
음.
약간 좀 비추.
제가 듣기로는 지금의 이십 대는 한 가지 직업을 갖고 있는 사람 좀 드물대요.
그쵸.
뭐 옛날처럼 한우물을 팔아 이런 말을 하고 싶진 않은데 저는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글쓰기, 사진 촬영, 번역을 하고 있다면 셋 중에 뭔가 하나 되게 잘하고 나머지가 서브로 있다. 그럼 오케이인데 다 흐지부지한데 계속하는 건 좀 의미 없지 않아요? 네.
저는 근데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아, 해보라고 하고 싶어요?
일단 저도 유튜브를 제가 자의로 시작한 게 아니어서 회사에서 추천해가지고 시작했는데 잘 맞는 케이스였고 또 주변 사람들이 정확히 보긴 하더라고요.
음. 아.
너 그거 진짜 좋아하잖아.
음.
그러니까 너 진짜 맛있게 먹고 먹을 때 행복하잖아. 이렇게 했을 수도 있는 거고 안 하면 후회가 되더라고. 그냥 해서 망하면 차라리 몇 번 올려보고 아, 나 이 길 아니다 하고 포기할 수가 있는데 어려운 건 아니니까 그냥 한번 뭐 먹는 거 간단히 찍어서 나는 해보는 거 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어. 맞아요.
전 여기서 제일 눈에 들어왔던 말이 머리로는 이미 포화 상태라는 걸 인지하고 이라고 하시잖아요. 셋 중에 하나를 포기하시고 유튜브를 시작하시던지 아니면 지금 하시던 세 가지만 하시던지.
음.
저는 지금 바뀌었어요. 이 사연자분께 음. 정답이 나왔습니다.
네.
한잔 하시죠. 아니 쭉 들어보니까 예, 진짜 기가 막혀.
기가 막히니까.
정답이 나왔습니다. 제 말대로 하세요. 진짜로.
뭐죠?
제가 아까 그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네.
하세요. 먹방 유튜버를 하세요. 하시는데 자, 현재 프리랜서로 글쓰기를 하신, 하신다 그랬죠. 사진 촬영하신다 그랬죠. 번역을 하신다 그랬죠. 먹방 유튜브를 하면서 자기가 먹는 걸 글을 쓰세요. 자기가 먹는 걸 사진 촬영을 이쁘게 찍으세요. 미국 영어 자막 번역할 수 있는 걸 다 번역해.
음.
그러면 이분이 지금 할 수 있는 걸 다 종합으로 할 수 있잖아.
음.
그럼 먹방 유튜버 해도 되지.
유튜브 하기에 진짜 여, 조건들을 다 갖고.
최저, 예, 최고지. 저랑 같이 해요. 나 좀 주소 좀 알려줘. 이분 괜찮은 분 같은데. 그리고 아까 미자님도 아까 말한 문선이 누나 나간다 쳐. 일 회 게스트로. 술 먹으면서 그려주는 거야.
아.
남, 남편은 한 번 그렸었어요.
어, 어, 그렇죠.
유튜브에서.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 술 몇 잔 더 들어가면 약간 삐뚤어지게 이거 이렇게 그려주면서 딱 선물로 주면서
어. <laughs> 어.
어.
컨텐츠가 딱 좋잖아.
어.
근데 그게 이제 그때는 자신한테 엄격했지만 홍대 미대 들어간 게 그게 또 자랑이 되는 거지. 예. 쓸데없는 건 없어. 내가 여태껏 했던
맞아요.
어딘가에 쓰이더라고.
경험이 어딘간 쓰여. 아, 근데 난 경험이 없어. 나만 없어.
어쨌든 뭐 각자 다 자신의 경험에 따라서 솔루션이 약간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 어쨌든 사연자분이 보고 더 마음에 와닿는 뭔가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먹방 유튜브 하면서 자기의 했던 직업을 다 활용하면은 더 좋은 거지.
아, 참. 슬슬 마무리할까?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진짜 많이 먹었어요.
네, 오늘 좀 많이 먹었어요.
네.
좀 취하는 것 같아.
혼자 두 병 반 정도 지금 봤는데. <laughs>
아, 내 생각에, 제 생각에 저도 한 병은 넘게 마신 것
맛있네, 양평해장국.
그죠?
같아요,
맛있어.
어, 진짜 많이 먹었어.
지금.
오늘 그래도 사실 너무 많이 떨렸는데 너무 재밌게 해주셔가지고 재밌게 잘 한 것 같고 그리고 인생 선배님들의 조언도 잘 얻어갑니다.
맞아요.
아.
인생 선배님들 조언 맞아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게 예, 미자님이랑 이제 문선이랑 콜라보 할 거니까 그거는 추후에 또 따로 얘기하시면은 네.
<laughs>
아, 그러니까요. 마음이 자꾸 왔다 갔다 하네요.
아,
어디든 한 군데 들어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무슨 얘기했는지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아니, 나 너무 좋았어요.
아, 저 좋았어요.
처음에는 많이 긴장하고 좀 낯도 가리고 이랬는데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너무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미자네주막 저희도 한번 시간 되시면 초청해 주세요.
네, 너무 좋죠, 진짜.
네, 아.
예. 저희 첫 번째 게스트겠네요. <laughs> 저희
진짜로요?
아, 게스트가 없었죠?
게스트를 사 년 동안 한 번도 안 해가지고.
어, 너무 좋아요, 그럼
예.
어, 그럼
진짜로. 저희 불러주세요,
예, 언젠가
불러주세요.
진짜로.
한번 진짜. 예.
네.
아, 올 한 해도 잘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건강과 평안이 깃들기를 기도하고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